여러분, 예전에 제 친구도 포크레인 하는 친구가 있지만은, 어, 포크레인을 배울 때는 한 오 년, 칠 년 이렇게 오래 배우거든요. 오래 배울수록 좋은 게, 여러분들 포크레인 가서 옛날에 그 레바 조작해 가지고 운전하는 거를 배우려고 오 년, 칠 년씩 이렇게, 아, 속된 말로 뒷모도 한다 하잖아요. 그죠? 예, 뒷모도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 사람들은 왜 가서 뒷모도를 하느냐? 예, 옛날에 <laughs> 삽자루로 맞아가면서 <laughs> 왜 뒷모도를 하느냐? 그 사람들은, 예, 그 다양한, 에, 공사 현장에 대한 경험을 쌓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아, 이 현장에서는 장비를 어떻게 대서 어떻게 움직이는구나. 예, 그런 현장 현장마다의 경험을 쌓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욕을 얻어먹어가면서, 어, 뒷모도 하면서 하는 것이지, 그 레바 운전하려고, 어, 레바 움직이는 거 그 배우려고, 어, 오 년 칠 년씩 따라다니는 게 아니거든요. 그 사람들은 다양한 경험을 쌓기 위해서, 예, 어, 오 년 칠 년씩 배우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자, 여러분들도, 어, 제가 이야기하는 수영이 전부가 아니고, 어, 여러분들도, 어, 다른 사람들, 뭐 처음서부터 여러분들 그 뭐 초짜한테 복숭아 나무를 맡기지는 않겠지만은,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다 보면 실력이 늘으면은 뭐 농사 좀 잘 짓고 하면은 이 집에서도 전지 좀 해줘, 저 집에서도 전지 좀 해줘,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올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그냥 사양 말고 한번 가서 해보세요. 예, 넘의 나무를 아, 이 나무는 이렇게 키웠네. 아, 이 나무를 내 나무의 스타일로 어떻게 바꿀 건지, 아니면은 그 나무의 스타일에 맞게 한번 전지를 해보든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다양한 나무에 다양한 결과지에 다양한 주지에, 아, 다양한 높낮이, 예, 그러니까 주지를 낮게 키우든 높게 키우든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셔가지고, 아, 오셔가지고 요렇게 잘라요 저렇게 잘라요 이런 걸 배우는 게 아니거든요. 뭐를 배우느냐, 그 나무 나무마다의, 예, 경험, 경우의 수를 배우는 거예요. 예, 제가 전지 실습하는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어, 나무를 제가 유목은 큰 문제가 없는데 성목 같은 경우에는 다양하게 이렇게 바꿀 거예요. 그 바꾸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나무 나무마다, 나무 스타일마다 아무리 뭐같이 키우고 아무리, 예, 그 다 쓰러져 가는 고목이라 할지라도 그 고목에서 또 배우는 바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전지 실습은 하긴 하지만은 꼭 고슴도치 수영을 배우는 건 아니고 그 나무 나무마다의 경우의 수, 다양한 경험을 쌓기 위해서 오셔가지고 배우는 것이지, 굳이 뭐 그냥 똑딱똑딱 자르고 뭐 그런 뭐 뭐라 해야 돼요, 뭐 자르는 기술 뭐 이런 거는, 네, 이런 거는 그냥 유튜브 상에서만 보셔도 어느 정도 몇 번만 잘라 보시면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중에, 에, 전지 조금 하시고 농사 짓다 보면은 주위에서 이제 할머니가, 에, 전지 좀 해달라고 하면은 사양 말고 가서 전지를 해보세요. 그래서 그 나무의 경험을 쌓고 다른 나무의 경험, 경험, 경험을 쌓다 보면은 나중에 가면은, 예, 어떤 나무가 어떤 먹 같은 나무라도, 아, 내가 도지를 붙인다든지 전지를 한다든지 했을 때 부담 없이, 예, 부담 없이 가서 자연스럽게 자를 수 있을 정도의 경험을 쌓으셔야 된다, 이 얘기예요. 예, 아시겠죠? 내 나무만이 전부가 아니고, 예전에 제가 사과농사 할 때도 마찬가지거든요. 제 나무만 가지고 칠, 팔 년을 전지하다 보니까 내 나무밖에 모르는 거예요. 근데, 아, 이게 먹고 살 게 없다 보니까 밖에 나가서 전지를 하다 보니까 이제 새로운 세상이 시작되는 거예요. 새로운 나무, 새로운 수세, 예? 새로운 모양, 예, 그리고 신기술 막 이런 거. 어, 아시겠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경험이, 예, 쌓이다 보면은, 예, 그런 이제 뭐 여기서 해줘 저기서 해줘, 예, 이런 나무가 부탁이 들어온다 하면은 가셔가지고 내 나무가 아닌 다른 나무를 많이 잘라 보시라고. 그러면서 경험을 쌓다 보면은 어떤 나무가 와도 걱정이 안 되고 부담이 없고, 내가 어떤 수세, 어떤 모양, 어떤 연수라도, 에, 내가 이 나무를 농사지어 가지고 자신 있게, 어, 경제적 가치를 올릴 수 있는, 에, 그런 자신감이 생긴다, 이런 얘기죠. 예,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런 자르는 것만이 정답은 아니고, 예, 이 자르는 것보다는 그 나무에 합당한 전지 기법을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다양하게 익히셔가지고 경험을 쌓다 보면은, 예, 여러분들이 아, 자신도 모르게 엄청 많이 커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내 나무에만, 내 나무가 전부인 양 내 나무에만 붙어 살지 말고 다양한 경험을 쌓으시라 이 얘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전지 실습을 하는 거거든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